아, 내 집은 왜 이렇게 좁을까?
주세요.
아, 내 집은, 아, 흙집이야. 아, 집도 이상해. 성당도 이 봐봐. 뚫려있고, 아! 이거 안 가지네. 이거 파야 되나? 아, 진짜. 아, 터트리고 싶네. 아, 밤이 됐으니까 빨리 집에 가야지. 안 보여. 내 집이 어디지? 여기다. 아, 진짜. 자기나 해야겠다. 내 집은 안 좋은 흙집이야. 아, 잘됐다. 아. 이 집 진짜 터뜨리고 싶네. 아, 진짜. 여기다 파야겠다. 뭐지? 응? 더, 조금만 더 파보자. 뭐야? 응? TNT? 왜 TNT가 나와? TNT. 혹시 모르니까 가져가자. 뭐야? TNT 생겼다. 오. 이거 촛불. 아. 와, TNT? 아. 와, TNT? 아이고, 이 집도 이제 필요 없어. 3년을 이 집을 살았다고. 아, 진짜. 가. 도망가. 아이고, 더 부족하네.
더 터트려야 됐다. 더 부족해. 아니, 더 부족해. TNT가 더 부족하잖아. 자, 이렇게 TNT로 도망가, 도망, 도망. 잘 가, 가. 이 나무도 캐줘야지. 아, 진짜. 나 여기서 자기나 해야지. 아, 잘 잤다. 뭐야? 뭐지? 나무지? 뭐지? 나무지? 좋아. 이거 터트리면 뭐 나올까, 이 집? 좋은 거 나오나? 이 집 터트리면 뭐 나올까 한번 보자. 이 집 한번 터트려볼까? 이건 더 재료가 많이 필요하겠군. 깔끔한 게 없어져야 되는데. 이 부분은 많이 설치해야 되겠네. 이 부분은 많이 설치해야 되고, 이 부분 더 많이. 이렇게 설치해. 이 부분도. 하루밖에 안 됐지만 제가 이 집아. 나무집아. 아, 깔끔하게 없어지네. 여기서 또 자면 더 좋은 집 나오겠지? 아, 잘 잤다. 어? 어? 뭐야? 다 해야지? 다야 뭐지 이거는? 아, 그래. 타버렸네. 아니. 됐다. 많이 좋아졌어. 아. 한번 이 집도 한번 터트려 볼까? 양이 더 많이 필요할 것 같은데.
근데 양이 엄청 필요할 것 같아. 아, 다이아몬드 집은 하루밖에 안 됐지만 잘 가. 자만 더 좋은 거 나오겠지? 아, 침대도 설치해놨다가. 침대. 깜깜해. 잠게요. 아, 잘 잤다. 응? 뭐야? 아무것도 안 나오고. 이제 국수도 아니고, 이젠 공기수잖아!